새벽 안개가 아직 걷히지 않은 시간이었습니다. 절 마당은 조용했고 발소리 하나 울리지 않았습니다. 동자승은 우물가에서 물을 길어 작은 대야에 붓고 있었습니다. 어제부터 맡은 일이었습니다. 낡은 행주와 걸레를 빨아 햇볕에 말리고 다시 개어두는 일이었습니다. 눈에 띄는 일은 아니었고 누구에게 보여줄 일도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동자승은 물을 갈아가며 천천히 손을 움직였습니다. 손끝이 시릴 만큼 물은 차가웠습니다. 행주를 비틀 때마다 물이 떨어졌고 바닥에 작은 물방울이 맺혔습니다. 동자승은 그 물방울이 사라질 때까지 잠시 바라보다 다시 손을 움직였습니다. 아침 공양 시간이 되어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둘 모였고 마당은 금세 말소리로 채워졌습니다. 다른 동자승이 한 일을 칭찬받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마당을 깔끔하게 쓸었다는 말이었습니다. 동자승은 고개를 숙인 채 밥을 먹었습니다. 자신이 한 일에 대해서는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괜히 밥알이 크게 느껴졌습니다. 씹는 속도가 느려졌습니다. 아무도 모른다는 생각이 마음속에서 조용히 번졌습니다. 공양을 마친 뒤 동자승은 뒤뜰에 앉았습니다. 햇볕이 담장 너머로 비스듬히 내려오고 있었습니다. 아까 빨아둔 걸레가 바람에 조금씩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보고 있자니 마음 한쪽이 허전해졌습니다. 굳이 말해주지 않아도 되지만 그래도 누군가는 알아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생각이 들자 괜히 자신이 작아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때 스님이 천천히 다가와 옆에 앉으셨습니다. 스님은 아무 말 없이 한동안 바람에 흔들리는 걸레를 함께 바라보셨습니다. 동자승은 먼저 입을 열지 못했습니다. 잠시 후 스님이 낮은 목소리로 물으셨습니다. 오늘은 마음이 조금 조용하지 않구나. 동자승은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제가 한 일은 아무도 모르는 것 같습니다. 스님은 고개를 돌리지 않은 채 다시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어떻게 되었느냐? 동자승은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계속해야 하나 잘 모르겠습니다. 스님은 잠시 침묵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물 쪽을 바라보며 조용히 말씀하셨습니다. 물이 고여 있으면 누군가는 그 물을 마신다. 동자승은 그 말의 뜻을 바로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스님은 덧붙이지 않으셨습니다. 그저 바람 소리와 함께 그 말이 흘렀습니다. 동자승은 다시 걸레가 널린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햇볕에 말라가며 색이 조금씩 밝아지고 있었습니다. 누가 보지 않아도 그 자리에 있다는 사실이 이상하게 마음에 남았습니다. 동자승은 조심스럽게 다시 물었습니다. 그래도 아무 말이 없으면 힘이 빠집니다. 스님은 고개를 끄덕이셨습니다. 그렇지. 힘이 빠질 때도 있다. 스님은 더 말하지 않으셨습니다. 잠시 후 스님은 자리에서 일어나며 말씀하셨습니다. 힘이 빠질 때까지 했다는 건 이미 많이 한 것이다. 동자승은 그 말을 듣고도 바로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가슴 어딘가가 조금 느슨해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날 저녁 동자승은 다시 뒤뜰을 지나갔습니다. 아침에 널어둔 걸레는 가지런히 접혀 있었습니다. 누가 접어두었는지는 알 수 없었습니다. 동자승은 잠시 그 자리에 서 있다가 아무 말 없이 돌아섰습니다. 알아주는 사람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여전히 모르겠지만 그 일은 분명 그 자리에 남아 있었습니다. 동자승은 그날 마음속으로 조용히 생각했습니다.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했다는 사실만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그 생각 하나만으로도 다음 날 다시 손을 움직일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당신도 이런 날을 지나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아무도 보지 않는 자리에서 조용히 하루를 버텨내고 있는 날을 말입니다. 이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인연은 구독으로 이어집니다.